어, 이 찬송을 꼭 집어넣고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찬송이 주님의 마음을 가졌는지 갖지 않았는지 점검표예요. 점검표. 항상 이, 마, 이 찬송을 부르면서 어, <clears throat> 내 안에 아직 정리하지 못한 여러 가지 죄악을, 여러 가지 마음을 깨끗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내서 이 찬송을 부를 때, 야, 이제 나는 됐다라고 하는 마음 점검을 여러분들 스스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오늘도 어, 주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복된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교회는 복받는 곳, 두 번째, 어, 교회는 복받는 기관이라고 그래서 영육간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한 주심아 약속하신 그 복을 교회를 통해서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가 되어야 돼요. 주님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성도가 되면 복받고 잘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디에 살고 있어요? 두 번째, 저주가 가득한 이 세상에 살고 있어요. 세상은 저주가 가득한 곳이에요. 아, 창세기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땅은 네게 가시덩굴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흙으로 우리 인간을 창조했기 때문에 흙을 파먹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이 여러분과 나의 인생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흙으로 창조된 인간인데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서 하나님과 같은 자녀의 신분으로 전환시켜준 특별한 은혜를 받고 이 땅에서 사는 모든 생명체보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생명체, 숨쉬는 생명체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닮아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혜 중에 특혜를 받고 태어난 여러분과 나의 생명으로 이렇게 전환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 세상은 하나님과 성령님은 세상은 사단 마귀가 임금으로 이렇게 다스리는 나라이기 때문에 세상은 저주받는 곳으로 심판의 대상으로 하나님이 삼으신 거예요. 오늘 읽었던 창세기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은 천상에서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해서 이 지구로, 이 저주받는 곳으로 쫓겨난, 쫓겨난 사단 마귀가 에덴 동산에 찾아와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인간들을 저주를 받게 하기 위해서 내가 왕이라고 너도 하나님같이 되라고 잘못 유혹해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마귀의 말을 들어서 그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마귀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우리 땅도 인간도 전부 다 저주를 받게 되고, 그래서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바로 저주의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생명을 바꾸지 않은, 예수 믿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을 회복하지 않는 사람은 그냥 자동적으로 마귀 따라서 저주받는 지옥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땅도 함께 저주를 받아서, 그래서 엉겅퀴, 이 세상은 환난을 받는 것이요, 이 땅에 파라다이스는 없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은 노력을 해야만, 땀을 흘려야만 하루 세끼 흙을 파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걸 먹다가 그냥 필경은 그렇게 세상에 있는 동물처럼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살면 이 운명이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스가랴서 오 장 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지면에 두루 행하는 저주라. <clears throat> 무릇 도적질하는 자는 그 이편 글대로 끊쳐지고 무릇 맹세하는 자는 그 저편 글대로 이렇게 끊쳐지니라.
이 세상은 마귀가 왕노릇하는 이 세상은, 이 지구의 영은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가 지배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겉은 번드르 할지 모르겠지만 이 세상은 울고 태어나서 울고 빈손으로 떠나야만 하는 법칙 속에서 사는 인생길인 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말씀을 보면 일찍 일어나서 또 늦게 하루 종일 피곤하게 지쳐서 일을 해도 수고에 떡을 먹고 사는 모든 것들이 다 헛되고 헛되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귀는 인생의 마음밭에, 여러분의 내 마음의 심보에 가라지를, 마귀의 본성을 뿌려놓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청소하지 않으면 그저 우리의 마음속에 마귀의 엉겅퀴가, 마귀의 잡초가 계속 자라나게 되어 있어요. 이 자라나는 잡초를 뽑는 훈련이 뭐예요? 삼삼칠돌 훈련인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눈을 감아도 마귀가 갖다 준 이 잡초가 그냥 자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잡초 풀을 뽑지 않으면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걸 심어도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눈물 골짜기다. 한숨이 많은 곳이다. 그대로 방치해 놓으면 다 망하는 곳이 있다. 밑빠진 독에 물을 갖다 부어도 밑이 구멍이 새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서 아무 하루 종일 부어도 계속 새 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애써도 헛된 수고만 있을 뿐이다라는 얘기. 노력해도 안 돼. 수고해도 안 돼. 그게 인생이에요. 여러분, 노력하고 수고해서 잘 산다면 누가 잘 못 살겠어요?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통해서 복을 주셔야만 행복한 복을 끝까지 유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안 선현들은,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인물들은 다 성경에다가 기록해 놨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그걸 읽어보고, 내가 사람 중에 제일 바보는 어떤 사람이 바보냐면 그냥 내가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 봐야 돼. 내가 고생도 해보고 얻어 맞아봐야 돼. 그렇게 다 하고 난 뒤에 헛된 것을 깨닫는 사람이 제일 우매한 사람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책을 보거나 정말 제대로 살다 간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인생 전기를 바라보면서 아, 이렇게 사는 것이 바른 삶을 사는 것이라고 깨달아서 몸소 그 길을 걷지 않아도, 그 고생을 받지 않아도 지혜롭게 피해가면서, 지뢰밭을 피해가면서 멋지게 천군 천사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방법이 지혜로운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그 말씀을 적어놓은 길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안 보는 사람은 그저 얻어맞고 가겠다는 거예요. 본인이 뭐, 어? 진탕 얻어맞고 가겠다는데 할 말은 없는데 그것도 여러분의 자유니까. 그렇지만 기왕이면 <clears throat> 우리 예수 믿는 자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환난을 벗어나 환난을 면해서 정말 그 시간에 영혼을 구하는 하나님의 재창조사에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멋진 인생을 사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요한은 이것을 이렇게 요한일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마귀가 준 생각들을, 마귀가 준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 것은 우리가 저 영원한 나라, 영원히 사는 나라에 갈 때 다 두고 가는 것이다. 세상은 다 불태워지는 것이다. 이 불타 썩어 없어질 것에 너무 미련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히 영원히 가도 영원히 우리에게 득이 되고 영원한 재물이 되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완전히 우리 머릿속에 우리 심령 속에 담고 영원히 하늘나라에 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뭐예요? 도박. 뭐 땡기는 사람, 우리 저, 어? 누구 있잖아. 어? 뭐 술 마시는 사람, 뭐 마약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귀신이 붙어 있어. 술 귀신이, 마약 귀신이, 땡기는 귀신이. 이것이 예수 믿고 잠잠하고 눌려져 있다가 그저 내 마음이 허전하고 외로워지면 또, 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하면, 어? 이 화투 치다가 폐가 망신한 사람이 그걸 끊지를 못해서 손을 잘랐을까? 손을 잘라놓으니까 이제 발가락으로 또 화투를 친 거예요. 이게 이, 이 그 귀신이 들어오면 나를 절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독한 마음을 가지고 이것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가장이 이 짓을 하고 있거나, 어? 정말 집안에, 어? 그 살림을 다 챙겨야 할 여자가 이 짓을 하고 있다면 그 가정은 볼 것도 없어. 자, 주인이 지키지 않고 있으니까 무방비 상태니까 누가 들어와? 마귀 사탄이 그 밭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자녀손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경이 얘기하는 얘기다. 그 얘기예요. 때가 되면 발작하는 거예요. 어? 음란 귀신이 들어간 사람들은 다 망치고, 음란 귀신이 들어가면은 폐가 망신하는 거예요. 돈 다 빨리, 빨리고 다 없어지고 난 뒤에도 나중에는 폐, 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그걸 떨쳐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발작하니까.
자손이 안 풀리는 거예요. 지만 그러다 죽으면 괜찮은데 자손이 삼, 사 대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신명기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봅니다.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이 영이 있는 사람은, 이 어둠의 영이 잔재해 있는 사람은 나가도 들어와도 복을 받아야 되는데 저주를 받는 일밖에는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씨가, 그 저주의 씨가, 귀신의 씨가 머릿속에서 이걸 벗어나려면 삼삼칠들 훈련을 독하게 해서 마귀의 씨를 이 우리의 심장 속에, 폐부 속에 견고한 진지를 조상 대대로 파놓고 나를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이 불행의 씨앗을 근본적으로 씻어내지 않는 한, 여러분 타종교 믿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 정말 정말로 정말로 그 묻은 때를 완전히 벗겨내는데 완전한 보통 이상의 노력을 하지 않으면 그게 떠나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불렀던 찬송가 백구십삼 장 이거를 날마다 불러서 나는 지금 예복을 입고 있느냐, 오늘 이 시간 주님이 불러도 나는 떳떳한가, 내가 내 자녀 손에 축복을 막고 있지는 않는가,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 잘 살아야 되는데 나 때문에 복을 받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것처럼 후회나는 게 어디 있어요? 단호하게 악의 무리를 뿌리 뽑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이 잘못된 사람, 여러분 이 영을 우습게 보는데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영혼이 잘 돼야 모든 후회가 없는 거예요. 이 영이 잘못된 사람, 사단 마귀의 영이 있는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따라다니면서 끝까지 허점을 보는 거예요. 사람 잘 만나야 돼. 그래서 여러분, 내가 하루 종일 누구하고 전화를 받느냐, 누구 말을 듣느냐, 누구하고 돌아다니느냐, 누구하고 밥을 먹느냐에 따라서 보이지 않게 그 사람의 영이 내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좋은 영, 나쁜 영이 그냥 짬뽕이 돼가지고서 여러분, 저 사람의 영은 저 사람한테 배울 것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은 좀 거리를 두어. 왜냐하면 내 자녀손을 위해서 거리를 두는 거예요. 어? 도박하는 버릇, 이거 못 끊으면 폐가 망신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누굴 흉보면 그 사람 흉보는 사람의 흉보는 마귀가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흉도 보지 마. 어? 저 사람은 돈 꿔가지고 어? 갑질을 안 한다고 욕한 사람은 너는 그러면 제대로 되는가 보다고 그 욕한 사람이 그 돈 꾸는 귀신이 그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너도 똑같아 하고 이렇게 연출하는 거예요. 여러분, 남을 흉보는 것, 흉보는 귀신이 내게 들어오는 거예요. 너는 안 그러는가 보자고.
여러분, 담임 목사가 여기서 어? 정말 신실한 얘기를 하는데 제일 먼저 마귀가 그날 담임 목사 너는 어떤가 보자고 하루 종일 나 따라다니면서 어떨 때는 내가 넘어져. 주로 넘어지는 것이 혈기 때문에 넘어져. 꼭 보면 어? 내 약점을 마귀가 알아. 그래서 하극상, 내 명령에 어긋나는 것, 이걸 하는 것을 너는 네가 오늘 큰 소리 치면서 강단에서 얘기했지. 너는 안 넘어지나 한번 보자. 딱 걸리면 백 퍼센트 내가 넘어지는 것은 바로 그 대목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그날따라 자식이 그냥 대들어. 그 설교하고 난 날은 골고루 돌아가면서 안 하던 애가 아버지를 성질을 비유를 돕는 거예요. 거기에 또, 어? 사모가 옆에서 거들어 주는 거야. 그러면 이것들이 하고 이제 또 한마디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입을 뱉어놓고 나면은 마귀가 옆에서 웃어. 너는, 너는, 너나 잘해. 여러분, 이게 영적 싸움이야. 그래서 절대로 남의 얘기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업하는 사람 사업을 하다 보면 우여곡절 속에 돈도 꿀 수도 있고 또 꾼 돈 갚을 수도 있어, 사업하는 사람은. 그러나 사업하지 않는 사람이 돈 꿈질하는 것은 폐가 망신하는 거예요. 그 뭐, 뭐 때문에 돈이 필요해? 예를 들어서 사업하지 않으면 돈이 필요 없어. 저는 돈이 없어도 하루 종일 사는데 지장 없어. 물론 피해도 별로 많이 안 주지만. 예를 들어서 어? 땡기거나 뭐 하는데 돈 꾸고 가만히 있는 사람이, 여러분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건 다 까닭이 있고 또 이렇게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하는 얘기니까 정말 우는 사자처럼 마귀가 여러분들을 시험하고 고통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자신을 잘 지켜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자맷돌 쥐고 성경에 보면 물속으로 빠져 죽으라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한동안 제가 벽에다가 붙여놓고 연자맷돌을 우리 교회에다가 이렇게 사서 걸어놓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뭔 얘기냐? 성경 말씀이에요. 장로나 집사나 이렇게 정말 믿음이 여-, 많은 사람들이 지만 고통받으면 되는데 이제 어? 주의 사랑교회 와가지고 얼마 안 되는 새신자들까지 그냥 이렇게 잘못 건드려가지고 또 이렇게 유혹해가지고 그 사람도 실족당하게 예수 믿는 건 난 다시는 이제 교회 안 다니란다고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행동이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제가 들어보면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때문에 자기도 구원 못 받고 이제 모처럼 예수 믿고 한번 다시 하려고 하는 사람도 구원 못 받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성경 말씀에 무거운 돌, 연자맷돌을 몸에다 묶고 물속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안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여러분 교회의 직분을 가진 자, 연세가 지긋한 자, 특별히 장로, 안수집사, 권사님들은 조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언행과 나의 말 한마디의 실수와 내가 잘못된 행위를 할 때 그로 인해서 천국문을 막고 정말 실족당하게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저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입도 함부로 놀리지 말고 자신이 없으면, 자기가 완벽하지 않으면 주님의 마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평가하지 말라고 그래서 심판은 마귀가 하는 거예요. 심판은 하나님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이 되는 우리 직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면 세상에 있는 돈을 사랑하든가 세상에 있는 그 권세를 사랑하든가 이것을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요약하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그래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사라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만 영원히 남는다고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교회는 복을 주는 곳. 세 번째, 교회는 복을 베푸는 곳이에요. 마귀는 세상을 지배하고 정말 구석구석 우리를 우리의 마음속에 저주의 가라지를 심고 다니지만 오직 한 곳, 시온, 시온에는 손을 대지 못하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팔 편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시온은 구약에서는 예루살렘 성전을 얘기하는 게, 현대판으로 시온은 이 예배당, 우리 교회 여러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 예배 공동체를 시온이라고 해요. 이 시온 예배 공동체 안에는 세상의 마귀 사탄이 침투를 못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여러분의 저주가 떠나고 여러분의 인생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바뀌어지는 것이 예배당인 줄로 믿습니다. 삼삼칠돈을 통해서 어, 여러분의 마음이 시온에 복을 받는 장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모든 신령한 복이 임하는 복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의 몸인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머리고 우리가 그, 그 예수님의 복의 근원이 되시는 그분한테 붙어 있으면 복은 어떻게? 천사가 자동적으로 물어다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흙으로 만든 우리 보고 질그릇이라고 해요. 우리 그릇 속에, 흙으로 만든 그릇 속에 보화가 되시는, 보배가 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안에는 보화가 되시는 예수님이 들어와 계신 거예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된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창조된 모든 피조물은 그분의 말씀을 듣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땅에서 하늘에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이 다 예수님, 우리 예수님 머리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를 머리로 하는 사람은 그분이 창조한 모든 것을 다 소유한 사람이다. 그 얘기. 아멘. 예수를 믿었다 안 믿었다 하는 사람은 소유했다 안 했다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온전히 소유하지 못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거지예요, 거지. 그래서 항상 이십사 시간 내내 예수님 어디 가지 마세요. 예수님 내가 몸에 그냥 딱 찰싹 들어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를 발견하고는 세상의 모든 명예나 세상의 모든 권세나 세상의 모든 지위를 뭘로 알았어요? 배설물, 똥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분만 믿으니까 그분과 함께 순리의 길 멋지게 걸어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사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